안녕하십니까. 봉구봉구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오 분 특강입니다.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성실신고 사업을, 성실신고 대상 사업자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성실신고 제도는 우리나라에 이천십일 년도에 도입이 됐습니다. 개인 사업자에 한해서 적용되는 제도인데요. 법인의 경우에는 일정 규모 이상 대상 법인은 회계법인의 회계 외부 외감법에 의해서 회계 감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 사업자들은 일정 규모 이상에 해당이 되더라도 감사 등을 받는 제도가 없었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일정 규모 이상 개인 사업자들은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세무대리인의 성실 확인을 거쳐서 신고를 해야 적정한 세금, 아, 적정한 신고로 보겠다, 이런 제도를 시행하게 된 거죠. 자, 성실신고 사업자에 대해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사업자들은 해마다 오월이면 오월 말일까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죠. 그런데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에 해당이 되면 한 달이 더 연기가 되죠. 유월, 매년 유월 말일까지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법인은 일정 규모 이상 되면 회계감사를 받는데 개인 사업자들은 어떤 경우에 성실 확인 대상자가 되는지 설명드리면 업종별 매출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도소매업 등의 경우에는 십오억 이상, 제조업 등의 경우에는 칠억 오천 이상, 전문직, 저처럼 세무사, 의사, 변호사 등 서비스업의 경우에는 오억 원 이상 사업자가 되면 성실 대상 사업자라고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세무대리인의 확인 절차를 거쳐서 신고를 해야 각종 세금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실신고 사업자의 경우에 간혹 기밀비나 접대성 리베이트 경비를 많이 이 지출이 많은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 세무대리인의 입장에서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것이 상당히 곤혹스럽습니다. 이 사업자의 입장에서는 뭐 확인되지 않은 경비를 가능하면 많이 그 비용으로 손익계산서에 계상해 주길 바라지만, 세무대리인의 입장에서 이런 거 잘못 확인되지 않은 경비를 비용으로 잘못 계상했다가 나중에 세무조사 시에 적발이 되면 세무대리인도 징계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저희 거래처 사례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마다 이제 이 성실사업자의 소득세 신고를 하고 나서 과세관청에서 검증을 하겠죠. 그래서 가공경비 혐의가 있는 사업자들은 해명자료 제출 안내문을 내보내죠. 그럴 때 확인되지 않는 이 접대성 경비라든가 이런, 어, 경비를 재무제표에 계상했다가는 굉장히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거래처 그 사장님한테 이제 더 이상 확인되지 않는 경비는 재무제표의 비용으로 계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비용으로 계상할 수 없으면 세금을 많이 내는 수밖에 없죠. 그랬더니, 어, 이 거래처 김 사장이 연간 한 매출 사십억 정도 하는데요. 어, 좀 다른 뭐 방법이 있습니까? 이 세금을 좀 적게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뭐 법인 전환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법인 전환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시는 거예요. 자, 법인 전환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이제 앞으로 성실 확인 절차는 거치지 않아도 되는지, 어떻게 되죠? 예, 법인 전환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성, 예, 법인 전환하면 성실 대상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지, 전환을, 법인으로 전환을 하더라도 삼 년간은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대상자가 돼가지고 삼 년간은, 최소한 삼 년간은 성실신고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자, 그러면 김 사장이 궁금해하고 있는 이 성실 대상 사업자가 법인 전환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사업자분들이 하시는 질문이니까, 아, 이번 기회에 한번 숙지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가 법인 사업자로 전환하면 첫 번째 혜택은 낮은 세율을 적용을 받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의 경우에 대부분이 어느 정도 매출액이 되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안팎의 높은 소득세를 적용받는 반면에 법인으로 사업 전환을 하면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의 낮은 법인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일단 소득세와 법인세의 세금 차이가 크죠. 두 번째는 낮은 위험 부담을 하게 됩니다. 개인 사업자로 회사를 운영하다가 채무가 발생하면 대표가 무한 책임을 집니다. 그런데 법인사업, 법인사업자는 대표가 보유한 지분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는 유한 책임을 지고요. 세 번째, 대외 신용도가 높아지죠. 법인사업자의 경우 금융기관이라든가 뭐 이런 대외적으로 신용도가 높아져서 대출 한도도 높아지고 투자 유치도 가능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다양한 절세 방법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성실신고 사업자가 법인 전환할 때 제가 저희 거래처에 소개한 방법인데요. 개인으로 사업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성실사업자가 돼서 법인 전환을 고려할 정도면 상당히 성공하신 분들입니다. 나름대로 영업 노하우도 있고 또 개, 어, 개중에는 특허를 갖고 계신 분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 영업권이라든가 특허권을 감정평가법인으로부터 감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법인한테 양도를 하게 되면 여유자금을 마련할 수가 있죠. 낮은 세부담을 하면서. 자, 특허권이나 영업권을 자신이 세운 법인에 양도하게 되면 이 양도하는 나는 기타 소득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기타 소득 육십 퍼센트만큼 세금 한 푼도 걷지 않고 비과세로 인정을 해주니까 특허권이라든가 영업권을 양도하게 되면 상당한 절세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저희 거래처 개인 사업자를 제가 법인 전환하면서 영업권 평가를 그런 식으로 해서 아주 절세 효과를 많이 가져온 사례가 있습니다. 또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 개인 사업자와 가장 큰 차이점은 대표자 본인의 급여가 비용으로 인정되, 인정된다는 것이죠. 급여는 물론 퇴직금도 비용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배당으로 그 소득을 가져갈 수도 있고요. 다양한 절세 방법을 구사할 수가 있죠. 접대비 한도 초과액도, 어, 접대비 한도액도 개인 사업자보다 법인 사업자가 훨씬 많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절세 방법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실 대상 사업자들이 궁금해하시는, 공통적으로 문의를 하시는 내용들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개인 사업자가 법인으로 전환하면 어떤 유익한 점이 있는지 잘 숙지하셔서 법인으로 전환을 하시는 분들은 좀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봉구봉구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오 분 특강이었습니다.